상당히 그 많은 어르신들이 주택연금 가입을 꺼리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네.
네.
네, 네.
집을 빼앗는 게 아니고 그 앞으로 받게 될 연금액에 대해서 집을 담보로 설정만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주택연금에 가입하게 되면 주택금융공사의 그 동의를 받지 않고 저당권을 설정하거나 압류, 가압류, 가처분을 할 수 없다라는 금지 등기가 이루어지는데요. 이 금지 등기에 의해서 오히려 부부 모두 돌아가실 때까지 자기 집을 소유권을 보존하는 그런 효과까지 생깁니다.
네.
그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담보 이런 얘기를 딱 하면 앞뒷단 다 들리지 않고
네.
네.
무조건 담보하면 빚이다.
<laughs> 빚이다.
그리고 이거 잘못하면 집이 뭐 이제 넘어갈 수도 있다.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르신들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저도 사실.
실제 담보 보증이라는 단어도 저도 쓰지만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이게 예. 근데 실제 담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입하시는 개인연금도 내가 일정한 금액을 납입하고 이제 금융기관이 그거를 담보로 해서 연금을 지급하는 형태잖아요.
네.
네.
실제로 제 주변에 보면 그런 분도 계세요. 이제 주택연금을 가입하지 않으신 분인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아파트를 담보로 해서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가지고 마이너스 통장에서 계속 생활비를 뺏으시는 거예요.
아.
사실 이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그 통장의 한도가 넘어가서 갚지 못하게 되면 나중에 집이 압류당하게 되거나 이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주택연금은 이럴 일이 없는 거죠.
네.
네.
진짜 만분의 일이라도 내가 진짜 그 압류를 당하게 된 상황이 됐다면 그 경우에 대비해서 주택금융공사가 보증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보증.
그러니까 보증이라는 것이 내가 보증을 쓰는 것이 아니라 주택금융공사가 저를 대신해서 보증을 서주는 이런 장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노후 자금을 확보하실 수 있는 대안이 되는 거죠.
아. 네. 네.
예.
좋은데요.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보증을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보증을 나라에서 서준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예. 자, 주택연금 이것 때문에 망설여진다. 두 번째 이유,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망설여진다. 자식들이 싫어하지 않을까? 예.
여보, 당장 다음 달이 문제야. 응?
10년 만에 바닥이 난 노후 자금.
우리 이거 이제 어떻게 살지? 아휴, 살 날이 구말린데.
있잖아, 여보. 우리도 주택연금을 가입하는 건 어떨까?
주택연금?
음. 아, 현금도 없고 가진 거는 이 집 달랑 한 채인데 우리가 앞으로 이거도 잘 이용해서 노후 대책을 세워야 할 거 아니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여보. 이거라도 잘 간수해야지. 이 집 없어봐. 자식들 얼굴을 어떻게 봐.
애들이 그 싫어할라나?
막말로 어? 이 집이라도 있으니까 어? 우리 아플 때 애들이 와서 들여다도 보고 명절 때 며느리가 손주들 데리고 와서 얼굴도 보여주고 그러는 거지. 이 집 없어봐. 에휴, 하여튼 이 양반이 속도 없어. 에휴, 에휴, 에휴.
아내 말을 들어보니 주택연금에 들면 자식들 볼낯이 없을 것 같은데 부모의 주택연금 가입, 자녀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러게요. 자녀들 마음은 잘 모르겠고 일단 부모 마음은 좀 저럴 것 같은데 예, 장 본부장님 어떻습니까?
네.
예, 그 부모님들은 당연히 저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네.
자녀들 생각은 좀 다릅니다. 그 주택연금 특히 가입 전과 가입 후의 생각이 많이 다른데요. 저 표에서도 보시면 그 가입 후에 시간이 지날수록 자녀들이 매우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식 부담이, 내 부담이 줄어드는구나 하고 이제 이런.
예, 그게 아마 표로 제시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주택연금 가입 후에 그 소득원 변화를 저희들이 조사해 본 바가 있는데요.
예.
그 수익 금액이 주택연금 가입 전에는 169만 원에서 187만 원으로 바뀌었고, 저 내용을 보면 그 증가한 주요 원인이 주택연금 수령액이 포함되어 있고요.
예.
자식의 부담액은 많이 줄어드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연스럽게 주택연금을 부모님 받으시면서 자식의 부모 부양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기 때문에 자녀들의 부담은 좀 커질 수뿐이 없고요.